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POSCO홀딩스입니다. 이 기업은 자동차, 조선, 가전 등의 산업에 원자재를 공급하는 철강 사업을 주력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철강 대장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월봉으로 보시면요, 이제 꾸준하게 과거부터 일정 사이클을 유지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이클 하나의 텀이 굉장히 좀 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장기 투자하시면 좀 큰일 날 수 있고요. 막 여기, 여기서 들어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영원히 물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초장기는 하지 마시고 저, 절대적으로 저평가 구간에 들어가셔서 수익을 좀 내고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투자 기간은 한 일 년 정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웬만하면 중장기적으로 일 년 안쪽으로만 좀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물론 배당은 좀 괜찮긴 하지만 그렇다고 주가가 계속해서 뛰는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우상향하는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이제 일봉으로 돌아가서 최근의 흐름을 보면요, 한번 크게 눌렸다가 최근에 반등이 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뭐 전저점 한 이십일만 원, 그러니까 이십만 원 초반대 찍었다가 지금은 삼십오만 원 찍고 살짝 내려온 상황이에요. 자, 어쨌든 추세적으로 지금 올라가고는 있는데 이런 반등세가 좀 계속해서 좀 이어질 수 있을지 우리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지금은 대부분이 좀 수익 구간이실 텐데 만약에 과거에 여기 꼭대기에서 들어가신 분들이 계신다면 조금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각자의 평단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한 달 기준으로 이제 수급 상황 좀 살펴보면요. 한 달 기준으로 개인들이 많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좀 팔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최근에 연일 샀어요. 개인이 연일 진짜 계속 빨갛죠. 그리고 외국인들은 연일 팔다가, 자, 그래도 긍정적인 점은 최근 이 거래일 동안은 좀 들어오고 있어요. 다시. 그래서 포지션을 좀 바꾼 모습을 우리가 포착이 됐고요. 자, 기관은 뭐 계속해서 팔고 있지만 어쨌든 파는 게 아주 크진 않아요. 양이 어, 엄청 크진 않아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건 외국인이 들어오는 거죠. 어, 왜냐면 기존에 외국인이 너무 많이 팔았기 때문에 외국인이 들어온다는 팩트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자, 공매도 비중 보시면요. 어쨌든 한 자릿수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과거에는 이제 보시면요, 이렇게 한 번씩 튈 때가 있어요. 뭐 십, 십일, 이십삼 뭐 이렇게 튈 때가 한 번씩 있는데, 최근에는 주가가 계속해서 좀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 달, 한 자릿수를 유지한다는 것은 그래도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매출부터 살펴볼게요. 자, 육십 조, 육십사 조, 육십사 조, 오십칠 조, 칠십육 조, 팔십사 조, 팔십오 조. 그러니까 흐름이 보시면요, 여기서 살짝 올라가다 횡보, 그리고 다시 눌리죠. 눌렸다가 다시 한번 삼 년 동안 우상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좀 불안해요. 올랐다 내렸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요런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좀 꾸준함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기, 너무 초장기로 보시면 안 된다는 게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언제 어떻게 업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업황에 따라서 크게 좀 낙차가 좀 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불안정합니다. 다만 그래도 조금 긍정적인 것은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씩 올라와요. 자, 매출도 살짝 올라오고, 어, 영업이익도 살짝 올라오고, 자, 당기순이익도 소폭 올라가는 거, 이런 점은 그래도 좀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면 육십육, 육십칠, 육십오, 육십오, 육십육, 올해도 육십오, 육십 중반대를 계속 유지하면서 그래도 안정적인 부채 비율을 계속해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알오이 보시면 육, 삼, 사, 삼, 십삼, 올해는 육. 그러니까 뭐 잘 나갈 때는 십사 근처까지도 갔는데 어쨌든 올해는 육으로 다시 한번 좀 내려오면서, 어, 수익성에 있어서는 좀 아쉽다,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당 순이익도 보시면요, 굉장히 불안해요. 뭐 삼만 이천, 만 구천 눌렸다 또 뛰어요. 이만 천 또 눌려요. 만 팔천 그러다 엄청 크게 뜁니다. 칠만 오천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우하향 사만 이천, 사만. 그래서 어쨌든 과거에 비해서는 높은 수치긴 하지만, 어, 지금 우하향하고 있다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음, 뭐 작년하고, 작년하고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어쨌든 올해도, 어, 올라가지 못하는 점에서 조금 아쉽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그래도 동사는 이제 배당금이 좀 괜찮아요. 보시면 올해 만 이천오백칠십일 원이 기대가 되고 있고, 이대로 배당한다면 오늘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이 삼 점 구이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주가에 따라서 계속 변하긴 하겠지만, 뭐 과거에 주가가 좀 내렸을 때는 막 오 퍼센트도 가고 그랬거든요. 오 퍼센트대. 그런, 근데 지금 이제 거의 사 퍼센트까지 내려왔고 주가가 뛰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한 사 퍼센트에서 한 오 퍼센트 사이 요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배당. 그래서 배당은 좀 괜찮은 기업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피이알은 팔 점 공사 배, 피비알은 영 점 사칠 배로 지금은 주가가 많이 올랐음에도 약간은 저평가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수치적으로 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OSCO홀딩스는 지난 사 분기를 저점으로 분기 실적이 회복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 하반기에는 글로벌 철강 수요가 개선이 되면서, 어, 좀 개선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동사의 일 분기 영업이익은 오천삼백사십억 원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칠십육 퍼센트 감소, 좀 크게 떨어지지만 전분기 대비해서는 그래도 흑자 전환하는 좀 개선되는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철강 자회사인 포스코가 작년 사 분기에 육천이백삼십억 원의 큰 영업 손실을 냈었죠. 하지만 올해 일 분기에는 이천칠십억 원의 영업이익을 내면서 다시 한번 그래도 흑자 전환하는 모습은 좋아 보입니다. 자, 그 배경을 보시면요, 이제 침수 복구비, 이제 자, 작년에 침수 이슈가, 이슈가 좀 있었죠. 그래서 눌렸었는데 주가도 어쨌든 이런 침수 복구비 등 이런 일회성 비용이 좀 해소가 되고요. 생산량과 판매량이 정상화되면서 수익성 개선에도 기여했기 때문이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자, 다만 이제 전반적으로 철강 수요는 좀 부진한 상황이에요. 그런 점은 좀 아쉬운, 아쉬운 상황이지만 연초 들어서 주요 철강 업체들이 가격을, 가격을 꾸준히 좀 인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철강 가격은 계속 상승 중에 있는데, 당연히 이제 철강 가격이 올라가야지 동사의 실적도 올라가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점은 긍정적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불행 중 좀 다행인 모습이고요. 최근에 글로벌 철강 가격이 상승하는 것은 어, 당연히 중국 철강 업체들의 손익 상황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강 산업은 과거에도 그랬고 계속해서 중국하고 밀접한 연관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국이 살아나야 철강이 살아난다. 이거는 그냥 공식처럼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중국에 대한 기대감, 그러니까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많이 뛰었던 게 중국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컸어요. 음. 그 이외에도 뭐 이차전지 소재 신사업 모멘텀도 있었고요. 그리고 거시경제, 매크로 이쪽 이슈도 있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오르긴 했지만 가장 큰 건 당연히 중국에 대한, 중국이 이제 코로나 이제 끝내면서, 제로 코로나 끝내면서 이제 경기 부양책 어, 더불어서 이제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자, 어쨌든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디까지 왔죠? 그래서 어, 자, 이 분기에는 업황이 다시 소강 상태를 좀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분기에는 막, 어, 지금 많이 올라왔지만 이 분기에도 이런 식으로 막 계속 가파르게 올라간다, 이렇게 보고 있진 않아요, 지금 시장에서는. 그래서 이 분기에는 살짝 이제 조금 뭐 박스권이 됐든지 계속해서 좀 지지부진한, 어, 이제 모습을 좀 보여주다가 등락을 반복하다가 하반기부터 또 다시 한번 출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요, 이제 중국과 서구의 철강 수요가 살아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사의 실적도 그때부터는 더 좀 가파르게 개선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이차전지 이제 관련한 신사업이죠. 미국에서 동사는 배터리 핵심 소재인 리튬을 점토에서 추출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POSCO홀딩스는 호주 딘달리, 진달리 리소스와 이 같은 내용의 업무 협약, 자, 엠오유를 체결을 했습니다. 지난 십사일에요. 그리고 이번 협약으로 진달리 리소스는 미국 광구에서 자, 점토 리튬을 시추해서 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제공받아서 홀딩스는 뭐라냐, POSCO홀딩스는 포항산업과학연구원과 공동으로 자, 최적 리튬 추출 공정 기술을 개발하고 사업성 검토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협업으로 인해서 앞으로도 이쪽 사업을 한번 기대를 해보자라는 내용이에요. 이차전지 관련해서. 자, 그래서 최근에 이슈는 이 정도로 좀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많이 올라왔죠. 지금 그래도 좀 저평가 구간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좀 어려운 구간이에요, 사실상. 어, 저도 이게 분석하기 굉장히 좀 어려운 구간이에요. 왜냐면 지금 많이 올랐음에도 저평가라서 지금 그런 들어가야 되나? 어? 근데 또 많이 올랐으니까 팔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좀 음, 고민에 빠졌을 그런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 개인적인 견해를 드리자면요. 어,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저는 그래도 조금 어, 쉬는 게 낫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저평가 구간에서는 이제 들어가셔도 괜찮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는 편이긴 한데, 아, 일단은 조금 많이 올랐고 이 분기에는 일단은 어, 음, 모멘텀이 좀 줄어들 것으로 보여져요. 소강 상태로 이렇게 진입을 한다고 지금 시장에서도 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기간 대비 수익성에 있어서는 이 분기에는 조금 아쉬, 아쉬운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신규로 들어가긴 좀 아쉽다. 다만 이제 보유자분들은 조금 더 보유하셔도 어, 괜찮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좀 쉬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냥 일단은 좀 관망하시고, 보유자분들 밑에서 들어가서 수익 많이 나신 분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 이십만 원 초반대 들어갔어. 그래서 이십오만 원 밑에서 들어갔다 칠게요. 이십오만 원 밑에서 들어가서 지금 수익이 많이 났죠. 그러면은 지금은 한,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어, 일 차적으로 분할, 아, 이제 분할 매도 해주시고, 그래서 비중을 좀 줄여 가시면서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목표 주가는 제가 자, 분석한 게 삼십칠만 원, 음, 삼십칠만 원까지만 여러분들 최종으로 보시는 걸, 요 정도죠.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여기 이십오 언더에서 들어가신 분들 이렇게까지만 좀 보시고 여기서 마무리 하시는 걸로. 근데 여기까지 못 간다, 못 갈 것 같다. 그럼 중간에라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털어내세요. 그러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뒤늦게 들어가서 뭐 한 이십, 이십칠만 원이나 뭐 어쨌든 뭐 삼십만 원 밑에서 좀 늦게 들어갔어. 그래서 수익이 많이 못 나신 분들은 한 절반 정도만 좀 파시고, 어, 나머지 절반으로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는 전략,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소수겠지만 이제 위에서 꼭대기에서 물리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굳이 무리해서 물타지 마세요. 지금은, 어, 물타기에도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단이 그렇게 크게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타기 적합한 구간도 아닐 뿐더러 낙폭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죠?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리신 분들은 그냥 계속 보유하시다가 제 목표 주가 근처까지 왔, 왔을 때 여러분들 털어내시면, 어, 그게 제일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물탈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clears throat> 음. 음. 자, 그리고 소수겠지만 혹시라도 위에서 꼭대기에서 물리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지금은 물타지 마세요. 물타기엔 또 너무 많이 올라왔고 평단도 얼마 안 내려가지도 않아요. 지금 물타봐야. 그렇기 때문에 물타지 마시고, 그리고 지금 낙폭도 그렇게 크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물리신 분들 해봐야 지금 뭐 삼십오만 원에서 뭐 한 삼십, 뭐 사십만 원 언더, 언더일 텐데, 여러분들 그냥 쭉 계속 보유하시다가, 자, 저는 조금 더 올라올 수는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뭐 증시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좀 눌렸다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아니면 뭐 이 분기에 좀 쉬었다 갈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시간이 길어질 수는 있겠지만 어, 어쨌든 올해 안에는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차후에 좀 많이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 구간에서 한번 털어내시는 걸로 어, 이렇게 좀 전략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중 늘리지 마시고 그냥 계속 보유하세요, 물리신 분들. 자, 이렇게 오늘 전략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증시가 다시 한번 좀 흔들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멘탈 잘 잡으시고 주말에 좀 예, 머리 식히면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